이 남양주시 조안면에 있는 이 다산 유적지 생가를 찾아왔는데, 관광객들이 오기 전에 미리 이렇게 도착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9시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차들이 도착을 했네요. 자, 여기가 바로 이 다산 선생의 생가로 들어가는 그 다산 문화의 거리 입구입니다. 여기는 다산정약용 선생님이 자랐고 또 강진에서의 그 유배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던 그 생가 여유당 앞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17번째 목회자 목민심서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째 내용은 봉공6조 중에서 제4, 5조, 제5조 공납, 공공재물의 공평한 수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셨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재물은 백성에게서 나오고 그것을 받아서 상납하는 사람은 수령이다. 그러므로 아전들의 농간을 잘 살피기만 하면 그들을 관대하게 대해 주어도 해가 되지 않을 것이요, 아전들의 농간을 똑바로 살피지 못하면 그들을 다그친다 하더라도 하등의 이익이 될 것이 없다. 또 이어서 전조와 전포는 국가 재정에 급하고 필수적인 것이므로 생활이 넉넉한 집에서 먼저 거두되 아전들이 그것을 횡령하지 못하게 해야만 상납 기간을 맞출 수가 있다. 또 그 이어서 군전 군포는 경영에서 항상 독촉하는 것들이다. 그것들이 중복되게 징수되는 일이 없는지를 잘 살피고 퇴박하는 것을 언금해야만 백성들의 원망을 사지 않게 된다.
이 내용을 보면서 그 목회자들의 역할이 무언가, 이런 공납이라고 하는 부분을 중심하고 목회자 또 아전들에 해당되는 그런 역할들이 뭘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공납은 교회에서의 헌금에 해당이 되겠죠. 그 헌금을 잘 걷어들이는, 그 걷어서 하늘 앞에 참 상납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것이 바로 목회자다, 목사님들이다, 또는 그 아전의 역할일 수도 있겠죠. 그것들을 잘 받아서 하늘 앞에 상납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면서 과연 목회자들이 헌금을 받아서 하늘 앞에 잘 상납하고 있는가? 여기서 말하는 그 아전들처럼 그냥 그 자기 뒷주머니 챙긴다, 그거에 대해서 그 동의하지 않으실 분들이 계시겠습니다만은, 저는 그 교회를 치장하고 교회에 그만 그런 투자를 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 상납하는 일인가에 대해서 나는 그 이의를 갖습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가 무엇일까? 제가 예전에 일본에서 그 상담을 활동을 할 때 어떤 그 일본 부인이 저를 물어물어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그 저에게 제 집이 언제쯤 팔릴 수 있겠는지 궁금합니다 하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느낌 이상해서 그 집을 왜 팔려고 하십니까? 했더니 그 집을 팔아서 헌금을, 교회에 헌금을 해야 됩니다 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헌금을 받아서 교회에서는 무엇을 합니까? 했더니 교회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 헌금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집을 팔고 헌금한 다음에는 어디 가서 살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중에 일부를 조금 남겨서 월세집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분은 겨우 집 한 채 가지고 있는 과부였습니다. 그리고 생계는 슈퍼마켓에 가서 캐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헌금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했더니 하루에도 여러 번씩 헌금하라는 독촉 팩스가 옵니다. 헌금을 해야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는 내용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어딥니까? 우리 자매님께서 아시는 것처럼 예수께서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느냐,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예수는 분명히 성전이 바로 너희 자신이다. 네가 하나님을 모시는 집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디에 또 성전이 있단 말입니까? 건물로 저 콘크리트로 잘 지어놓은 저게 성전입니까? 예수께서는 분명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다면 목사님들이 성전을 저렇게 건물로 짓는데 그렇게 조급해 할 것이 아니고 모두 다 성전인 그 교인들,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전 만들기 위해서 말씀으로 그들의 내용, 하나님을 모셔야 될 그 집을 잘 쓸고 청소하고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그런 그 집으로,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 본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전을 만들어서 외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자랑하고 우리 교회는 이렇게 큽니다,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가부의 마지막 남은 한 재산인 그 집을 팔아야 되겠습니까? 그 집을 팔아서 헌금해 달라고 독촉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다고요? 그런 분들도 계시죠.
저는 그분에게 그랬습니다. 팔리는 것도 하나님 뜻이고 팔리지 않는 것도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십시오. 안 팔리거든 하나님이 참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런 그 헌금에 면제를 해주셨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사를 하고, 팔리거든 오죽하였으면 가부에 남은 이 마지막 집 한 채까지도 팔아서 헌금을 하라 하게 하실까? 내가 이렇게 큰 거룩한 일에 동참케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감사한 마음 가지고 하라고 했습니다만은, 그 상담하면서 나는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딸이 미국에 가서 살고 있다 하길래 그 헌금 독촉받는 당신이 다니고 있는 그 교회 건물이, 응? 교회 건물이 다 지어질 때까지 미국의 그 따님 댁에 가서 지내다 오세요. 제가 뭘 잘못 얘기한 것일까요? 과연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것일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정약용 선생은 맨 처음에 참 그 세금은 국민에게서 나오고 그것을 거두어 바치는 사람이 바로 수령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는 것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 일들을 제대로 수행해야 될 것이 목회자, 목사님들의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일까요? 교회를 그렇게 화려하게, 그렇게 거창하게 잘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땅에 천국을 건설하고 싶으실 것입니다. 천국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정작 하시고자 원하시는 천국 만드는 일에는 소홀하고 교회를 웅장하고 화려하고 거대하게 짓는데 관심을 갖는 것은 마치 아전들이 세금을 받아다가 자기의 그 실속을 차리는, 자기를 위해서 그걸 쓰는 그런 행위하고 무엇이 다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17번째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